세자와의 대결에서 이긴 장욱은 드디어 정진각에 입성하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무덕은 장욱과 같이 정진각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고 밖으로 나오지도 못하게 된 장욱은 무덕을 만나러 몰래 탈출하여 집으로 갔습니다. 서율이 무덕을 만나러 왔었고 무덕과 장욱은 길이 어긋나 버렸죠. 무덕이 돌아왔을 때 장욱은 금방 떠난 뒤였고 무덕은 달려가 장욱을 만났습니다. 무덕은 장욱에게 정진각 하인시험 공고 종이를 건네며 거기로 가겠다고 했고 위험을 무릅쓰고 무덕을 만나러 온 장욱과 장욱이 보고 싶어 뛰어간 무덕의 마음이 애틋하게 느껴졌습니다. 무덕과 같이 지냈던 소희가 등장했고 소희는 무덕을 찾던 중 진무에게 잡혀갔습니다. 진무는 소희를 무덕으로 속이고 진호경에게 데려갈 속셈인 듯합니다. 소희에게 술법을 알려주고 진호경은 소희가 딸인 줄 알겠고 소희를 시켜 진호경과 진요원을 파멸시키려고 하겠는데 소희는 무덕이 진호경의 딸임을 알게 되고 무덕에게 큰 은혜를 입었던 소희는 마지막에 무덕을 위해 죽을 것 같습니다.